오늘 은혜를 알면 부끄러움도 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우리가 아까 보니까 한 19절 넘어가니까 좀 지쳐서 읽기 힘들어지는 모습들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성경을 읽는 것도 지속적으로 오래 읽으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신앙생활도 한 주, 두 주, 1년, 2년 하다 보면 힘든 일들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은혜를 따라 은혜를 누리는 그런 것들이 지속되지 않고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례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세례는 어떤 사람이 받나요? 세례는 어떤 사람이 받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막 서준아, 어떤 사람이 세례를 받을까요? 예수님 믿는 사람. 어우, 훌륭해요. 뭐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그런 거 안 나오고 예수님 믿는 사람 아주 훌륭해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죠. 보통 교회에 이제 출석하게 되면 6개월 이상 출석한 사람이 학습을 받고, 또 학습을 받은 사람이 또 6개월 이상 출석을 하게 되면 세례 교육을 받은 후에 문답을 거쳐서 모든 회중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으면 그 세례를 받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 회중, 교회 공동체 안에 그가 함께 같은 신앙을 고백한 존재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 같이 한 몸이다라는 것을 함께 고백하는 게 세례 의식이잖아요. 그렇죠? 예식인데, 그런데 미국 청교도들은 세례를 베풀기 전에 반드시 그리스도를 믿고 주로 고백하는 사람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삶에서 열매를 확인하는 절차를 가졌어요. 누군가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예수님 믿어요, 그 신앙을 고백할 때 그냥 그래 믿습니까? 세례 베푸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신앙 고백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이웃들을 찾아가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고 변했는지 확인하고 정말 확인되는 열매가 드러날 때 세례를 베풀었단 말이죠. 삶에서 열매가 드러나지 않으면 그의 믿음이 가짜라고 여기고 세례를 베풀지 않았어요. 이웃들이 칭찬하는 사람인지 정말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교회에 나가서 나간 이후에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된 증거들이 나타나는지를 꼭 확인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교회의 거룩을 수호하기 위해서.
그 시절에는 누구나 교회에 출석할 수 있었지만 세례 교인으로 교회에 출석하는 것은 조금 더 무거운 책임감이 따랐던 것 같아요. 반면에 세례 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죄인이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돌보는 대상이었습니다. 세례받지 않은 사람들이 막 예배 시간에 졸든 떠들든, 그리고 예배 시간에 이상한 태도로 예배를 드리든, 그의 삶에 이상한 모습들이 있고 교회 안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다투던 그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지 않았어요. 왜요? 아직 세례받지 않았잖아요. 아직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없잖아요. 죄인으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세례받지 않은 대상은 교회에서 그를 더 긍휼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긍휼한 마음으로 대했던 것 같아요. 오늘날 교회에도 그런 모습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쉽게 세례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진짜 믿음이 확인된 사람들이 세례를 고백하고, 아니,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고 그렇게 교회의 거룩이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기독교인들 가운데 삶에서 드러나는 열매를 확인하고 세례를 베푼다면 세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한 10분의 1로 줄어들 것 같지 않으세요? 그냥 교회 다니고 뭐 6개월 다니고 그러다가 뭐 교육 받고 신앙교육도 제대로 안 하고 대충 하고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고백한다고 해서 세례를 베풀고 막 하는데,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확인되고 세례를 베푼다면 오늘날 10분의 1? 많이 받아야 10분의 1 정도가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삶에 변화된 증거가 하나라도 나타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교회에 출석하는 거 빼고 어떠한 변화가 나타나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 구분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세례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이 교회 안에서 있지만, 우린 지금 다 교회 다니면 뭐라고 생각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교회 안에 있지만 세례 받고 안 받고를 그 기준으로 해서 교회 안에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인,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교회가 덜 욕먹지 않을까요? 그렇죠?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교회가 전 덜 욕먹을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있지만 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고 구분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 믿지 않지만 자기가 기독교가 자기한테 맞아서 그냥 교회 다닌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종교를 하나 가져야 되는데 사람이, 난 그래서 기독교가 좋아서 교회를 나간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죠. 교회 안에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구분하고 세례를 베푼다면, 그래서 세례를 베푼 사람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 세례를 베풀지 않은 사람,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을 아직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없고 아직 교회 공동체 안에서 돌봄이 필요한 그런 연약한 지체로 여긴다면 교회가 좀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고 세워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은 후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화, 거룩한 열매가 여러분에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좌우로 한번 얼굴을 보세요. 얼굴에 거룩이라고 써있나요? 아, 보세요 빨리. 옆에 있는 분들 거룩이라고 써있습니까? 앞뒤로도 보세요. 얼굴이 반짝반짝거려요 아주. 여러분 세례를 받은 후에 여러분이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진 이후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신앙에서 어떤 열매를 얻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신앙으로 살면서 얼마나 변화된 삶을 살고 계신가요? 생각해 보세요. 딱 이렇게 가슴에 손 얹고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온 천지 만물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얼마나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로마서 6장은 내용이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1절에서 11절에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은 몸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서론입니다. 1절에서 11절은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은 몸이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고, 12절부터는 죄에서 자유를 얻은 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은 몸인데 본론으로 12절부터 이제 이야기하는 거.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떠한 존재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본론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로마서 6장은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 은혜를 아는 자들에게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 살 수 없고 죄 가운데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은 몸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합하여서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수 없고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말씀을 들으면 헷갈리죠. 아, 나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데. 헷갈려요. 바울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 이해가 안 됩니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우리 육체도 함께 죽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 안에 죄에 거할 수 있느냐, 죄 안에 거할 수 있느냐, 우리가 죄 가운데 살 수 있느냐, 죄를 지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육체도 죄에 더럽혀진 육체, 죄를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그 육체도 함께 죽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6장 6절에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이유는 죄의 몸을 죽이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의 그 옛사람, 죄의 종노릇하던 그 몸을 함께, 그 몸과 함께 죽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죄의 몸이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몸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없이 하나님의 법에 영향받지 않고 완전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런 몸을 가지고 살았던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몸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기서 죽어에 사용된 헬라어 카탈게오는 완전히 쓸모없게 되다, 파괴하다, 소멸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의 옛사람이 완전히 죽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소멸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십자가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몸을 가지고 있어요? 죄를 지을 수 없는 몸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헷갈려요. 무슨 말이지? 우리는 계속 죄를 짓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옛사람, 우리가 죄를 종노릇 하던 그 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못하는 몸으로 새 사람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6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우리가 이전에는 죄 아래서, 죄 안에서 마음껏 죄를 즐거워하며 죄를 짓는 몸을 가지고 있었어요. 죄에 반응하는 거죠. 죄에 굉장히 민감하고 굉장히 즐겁게 아주 그렇게 반응했던 몸인데 그 몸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쓸모없게 되고 소멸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몸은 죄에 대해서는, 범죄하는 거에 대해서 완전히 쓸모없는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6장 전반부에서 말하고 싶은 건 두 가지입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은 몸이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 자유가 누구 때문에 주어졌는가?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죠. 이 은혜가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되고 죄에서 자유를 얻은 몸이 되었다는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에서 자유를 얻은 몸이 되었다는 것을 말한 후에 바울은 이제 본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그 은혜를 알고 있냐? 그 은혜를 안다면 본론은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12절에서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서 자유를 얻은 몸이 된 것을 알고 있냐? 그 은혜가 너희를 정말 알고 있냐? 알고 있어? 그럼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빌드업해서 온 거예요. 1절에서 11절에서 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안다면 너희가 정말 그 예수님을 너희의 왕, 너희의 주로 믿는다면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 죄가 너희에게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라는 거죠. 이게 은혜를 깨달은 자에게 주어지는 책임이죠. 우리의 왕이 누굽니까? 우리의 왕이 누굽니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우리가 찬양했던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고백했던 그 찬양의 내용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죠. 죄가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그 은혜를 알고 있어? 알고 있다면 너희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 죄가 너희 삶에 왕노릇하게 살면 안 되는 거야. 지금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은 죄에 대해서 쓸모없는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우리의 왕은 죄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님이 되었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말라고 말합니다. 탐심을 따라 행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편지를 받는 그 로마 교회 안에 육체의 소욕을 따라 자기를 과시하고 다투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유다 그리스도인, 이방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갈등과 다툼이 있었던 거예요. 바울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다면 너희가 그 은혜를 안다면 소속을 분명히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전에 죄의 종노릇 할 때는 죄를 대적하는 게 불가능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서 죄와 맞서고 물리치는 게 가능해졌기 때문이죠. 너희가 죄가 너희에게 왕노릇하게 너희를 내어주지 말아라. 너희는 어떤 존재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는 그 죄의 종노릇하던 그 몸은 완전히 쓸모없게 됐고 소멸했다. 이제 너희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다. 너희 소속이 어디냐? 여전히 너희 삶에 죄가 왕노릇하고 있냐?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게 맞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소속을 분명히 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정말 그 은혜를 깨달았다면 죄가 왕노릇하게 하지 말고 그 죄와 맞서 싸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바울은 말합니다. 죄의 종이 되었을 때 너희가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너희가 죄 아래 살았을 때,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 너희가 어떤 열매를 얻었느냐? 너에게 무슨 선한 것이 있었느냐? 그때를 생각하면 부끄러운 것만 있지 않느냐? 너희가 그렇게 죄의 종노릇할 때 돌이켜보면 그때 너에게 부끄러운 것만 있지 않았냐? 그런데 이 바울의 말이 정말 정말 찔려요. 우리에게 그랬던 시절이 있죠. 죄가 왕노릇하고 죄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세상의 모든 가치를 따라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죄를 마음껏 지었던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때를 돌이켜보면 민망해요. 부끄러워요. 그 죄가 같이 예배드리는 공동체나 사람들이 알까봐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 그때 내 모습을 막 죄인된 그 모습을 알까봐. 물론 지금도 죄인된 모습이 드러날 때가 있지만 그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잖아요. 하나님 통치 없을 때, 하나님 모를 때 살았던 그 나의 그런 날것의 모습들 보여주고 싶지 않잖아요. 여러분, 죄가 드러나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면 죽을 만큼 부끄러운 일입니다. 죄가 드러나는 건 정말 죽을 만큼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래서 뉴스에서 죄가 드러나면 그걸 견딜 수가 없어서 스스로 생명을 버리는 사람들도 가끔 있잖아요. 죄가 드러나는 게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에요. 생명을 내어 던질 만큼 부끄러운 거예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라면 소속을 분명히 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를 고백하면서 은혜를 안다고 말하면서 교회 안에서 너희가 그렇게 함께 예배하면서 갈등과 다툼 가운데 있느냐? 너희가 그렇게 은혜를 안다고 말하고 은혜를 고백하면서 계속 죄를 지을 수 있느냐? 없다는 겁니다. 없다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은혜를 깨달았다는 것은 죄를 부끄러워할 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은혜를 모를 때 죄를 부끄러워했습니까? 아니죠.
근데 은혜를 깨달았다는 것은 죄를 부끄러워할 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부끄러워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죄를 부끄러워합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죄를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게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신앙생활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고 죄를 미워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만 죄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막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데 죄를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게 정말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죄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일을 반복할 수 있나요? 여러분, 우리는 죄를 반복할 때가 있죠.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죄들이 있죠. 근데 만약에 내가 그걸 부끄러워한다면 그걸 반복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은혜 아래 있다면 그럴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죄죠. 거짓말, 탐심 죄죠. 근데 너무 쉽게 거짓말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너무 쉽게 거짓말하는 사람 교회 안에 많이 있어요, 없어요? 좀 많이 봤어요. 직분을 떠나서 거짓말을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들 너무나 많. 그때그때마다 말을 막 바꾸는 사람들. 그 죄예요, 거짓말. 자기의 어떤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주고 다른 사람 걸 빼앗는 거 탐심이에요, 죄입니다. 그런데 그런 행동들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로마서 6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여러분, 왜 바울이 이런 말을 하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울은 우리 몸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 육체의 소욕을 따르면 우리는 사탄이 사용하는 불의의 무기가 됩니다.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불의의 무기가 되는 거예요. 죄에 사로잡히고 육체의 소욕에 사로잡히니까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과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섞여서 갈등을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키고 주도권 싸움을 하는 거잖아요. 왜 그렇게 됩니까? 왜 사탄의 불의의 무기가 되어서 사탄에게 휘둘려서 그렇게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의로운 삶을 바치면, 하나님께 우리의 의로운 삶을 내어드리면, 죄와 죄에 대해서 우리가 저항하고 싸워서 거룩한 의로운 삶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무기로 사용하셔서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세워가시는 거예요. 바울은 은혜를 안다면 소속을 분명히 하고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자신을 바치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교회 안에 발생한 갈등과 다툼이 죄로 인한 그 다툼과 갈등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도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죠. 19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육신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당시에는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한 노예가 주인을 섬기다가 그 주인이 그 노예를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팔았어요. 매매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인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이제는 예를 들면 저의 종이 이렇게 있었어요. 제가 이걸 이제 돈이 필요해서 팔았습니다. 뭐 5만 원 주고 팔았어요. 근데 제가 판 다음에 이 옛날에 종이었던 이 존재한테 야, 물 좀 떠와, 야, 청소 좀 해 하면 그 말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안 듣죠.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는 한 노예가 주인을 섬기다가 다른 사람의 종으로 팔리는 그런 일들이 드물지 않게 일어났었어요. 바울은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있었던 그것을 예로 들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불법의 종이 되었던 자가 속전을 치르신 예수님에 의해서 의의 종이 되었으니 이제는 의의 종이 된 삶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의 신분이 바뀐 거예요. 우리의 몸은 더 이상 그 죄 아래서, 그 죄의 통치 아래서 있지가 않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된 거죠. 그 삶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이제는 그 불의의 종으로, 불법의 종으로 살 때 예수님이 그 모든 속전, 모든 값을 다 지불하시고 십자가에서 그것을 다 지불하시고 너희는 의의 종이 되었으니 이제는 의의 종이 된 삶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비유를 드는 것은 바울도 로마 그리스도인들의 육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죄를 부끄러워하지 않던 이전의 몸을 버리고 죄를 부끄러워하며 거룩함에 이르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거룩은 조금씩 깨끗해져가는 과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 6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왔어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여기에 나오는 맺었으니란 단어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죄로부터 자유를 얻고 하나님의 종이 된 사람은 열매를 계속 맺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고 열매가 자라나는 과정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럼 그 열매를 맺었으니 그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 열매가 자라나는 과정이 있는 사람의 마지막은 뭐예요? 영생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은혜를 안다고 말하고 은혜를 고백하지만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지 않아요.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자라나는 과정이 없어요. 그 사람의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을 바울은 오늘 본문 초반에도 언급했습니다. 로마서 6장 5절에 이렇게 말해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건 전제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연합해서 부활의 그 기쁨을 누려요? 예수님과 같이 죽었으면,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그 옛사람, 우리의 죄의 종노릇하던 그 몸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우리도 같이 죽은 자, 완전히 쓸모없는 것이 되고 죄에 대해서 소멸한 몸이 되었다면 우린 다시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같은 모양으로 연합해서 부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다 지금 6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죄의 종노릇하던 몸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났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부활에도 참여할 것입니다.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정말로 죽었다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죽었다면 부활할 겁니다. 근데 안 죽으면 부활해요, 못해요? 못하는 거죠. 부활의 조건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보세요. 죽음과 부활 사이에 공백이 있어요. 여백이 있어요. 그 여백에서 나타나야 하는 게 뭐예요? 열매죠. 이 여백은 우리에게는 시간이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합하여 그리스도와 세례를 받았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우리의 몸이 같이 죽었습니다. 그 죽음을 경험한 사람에게는 거룩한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죄를 부끄러워하고 거룩함을 위해서 죄와 저항하고 싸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모습이 나타나는, 그 열매가 나타나는 사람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열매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죠. 열매가 있는가, 계속 자라고 있는가, 점점 그 열매가 풍성해지고 있는가. 열매 맺음은 ing 현재 진행형 동사입니다.
여러분, 6장 23절에 이렇게 말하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영생에 대해서 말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삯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은혜라고 말하죠. 은사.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러분, 영생은 삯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행함으로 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구원 이후에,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받은 이후에 우리의 삶이 열매로서 증명돼야 되는 거죠. 열매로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죄를 부끄러워하며 점점 거룩한 열매를 맺어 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얼마나 삶이 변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알면서 은혜를 깨달았다고 고백하면서 얼마나 그 죄를 부끄럽게 여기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점점 거룩한 열매가 맺어가는 그 모습들이 얼마나 진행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의의 병기가 되어 가정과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도구가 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은혜를 고백하면서 그냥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죄를 부끄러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따라 점점점 거룩한 열매를 맺어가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의의 병기가 되어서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